오케이, 이렇게. 네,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아, 칼. <laughs> 잠시만요.
저 너무
들고 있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선은 이것부터.
그거는 특전인가요?
네.
특전이 너무 훌렁훌렁한데요?
응?
음, 어떻게 뜯으시나?
어, 빡세게 뜯어내니까.
역시 아직도 깡에는,
아니, 잠시만요. 저 완전 능력자예요. 짠! 예쁘다. 이렇게.
아직도 깡에는 능숙하지 않은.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이거 살려주세요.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is?
제발 좀 조용히 좀.
자, 그러면 유어스 사용을 해볼게요. 저 진짜 완전 알았어요. 해봐요. 어, 참 안 알았어요.
그거 근데 하우스윗 버전이야?
슈퍼네치를 보자.
근데 왜 하우스윗
아, 그렇네. 아, 하우스이지라고 했나? 이거 지금 막 시작하신 건가? 이렇게 또 계속해주세요.
<laughs>
아, 우선 왜 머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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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너무 잘 찢었네, 다른 분들은. 나는 왜? 잠시만.
원래 안 뜯기면은, 아 근데 넌 어차피 버전이 똑같구나. 집중하는 모습.
좋아.
음, 음, 여기
이렇게, 자. 스마일. 할게요. 자, 우선은 깜짝. 아, 잠시만.
깜짝이야.
오, 오, 저 너무 안 능숙해 보여요. 하지만, 어, 근데 이거 뭔가 박스가 좀 더 두툼해요.
그때 디투 때랑 비슷한 것 같아. 디투?
아, 아, 그, 원스트 에프 뉴진스 보다 좀 더 두툼한 것 같아요.
그 디투 아니라 어, 첫 번째 거. 어텐션이랑 박스 형은 비슷한데 좀 더 두툼해요.
귀엽죠? 눈도 너무 귀여워.
자, 눈 누구 건지 맞춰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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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모르겠어요.
진짜 몰라요?
제가 약간 그 캐릭터에는 엄청난 관심이 없어가지고, 인물에 관심이 없어요.
어,
그냥 가려주세요.
음,
아, 내가 가릴게요. 자, 너무 가사지부터가 너무,
이거랑 같이
이거는 알 것 같아요. 자, 민지, 하니, 하니. 너무 편해 같긴 하고 하지만, 하니, 해리, 해리. 너무 예쁘. 이거 뮤비씨 상견례인데, 이게 다 나왔네요. 이것도. 이건 안, 안, 아이고, 네.
어지러.
귀여워.
귀여워.
진짜 멀리 멀리 멀리.
아, 무슨 포토북 산 것 같아.
음,
음, 어, 일본어가 이렇게, 이렇게 적혀있어요.
음, 일본 앨범이니 크리스마스
버니즈 캠프도 가고 싶었는데 맛있겠다. 해인 갈게요.
진짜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우리 뭐 리액션 짜는 거 아니야? <laughs>
민지님 그 민지 감성 인간이 아닌 민지?
와, 저 포카는 제가 나중에 쓸 줄
네, 다 알아들으셨죠?
모르겠어요. <laughs>
저 이것 때문에 포카 산 거예요. 이, 이 버튼 산 겁니다. 이 포카 때문에 오로지.
아, 이거 하나 때문에.
그죠? 네, 맞아요. 이 만 원의 가치가 있네요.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와, 미쳤어, 진짜. 보니까 하니가 한 글자씩 적더라고요. 하트가 되는데 버니즈 당근에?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뉴버니즈 당근인가? 아니, 너무 예쁘다. 무슨, 너무 예뻐요. 뭔가 너무 예뻐요, 그냥. 약간 뭔가 일 회 때보다 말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뭔가 일 회 때 엄청 딱 했는데 좀 성숙해져가지고.
아니, 알라딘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약간 조용한인가?
교보가 하면서 되게 보이는 그럴 수도 있어.
혹시 몰라. 언제나 버니즈 편을 사랑해, let's do this.
Let's do this.
자, 혜인이.
We can do this all.
혜인이 너무 예뻐요. 진짜 이, 버, 이 버전도 아니 금발이 찰떡이에요. 금발이랑 핑크색 이게 너무 예뻐요.
미쳤다, 미쳤다.
이상 혜린이 최애인 제 친구였습니다.
어, 혜린 죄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
말, 말해줬어요, 저번.
아, 그랬어요? 아, 그렇구나.
네.
까먹고 있었어요.
혜인이 약간 뭔가 랩, 랩하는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에이야오.
에이,
헉, 잠시만, 저 방금 전에 민지 미쳤나? 넌 내 거, 난 내 거.
야.
잠시만, 넌 내 거? 넌 내 거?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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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난 내 거.
<laughs>
아, 혜인이 거랑 좋아요. 자, 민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역시 너무 예뻐, 진짜.
야, 줄리아 와, 학생 같아.
아니, 약간 그 감성 있어요, 감성. 약간 일본 감성도 있고. 헉, 잠시만, 오늘 민지 럭키 민지 일반 수상 최애야. 저도 일반 수상 좋아해요. 역시 통하는 게 있었네요. 통하는 점 발견. 아니,
안 보여. 좀만 밑으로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너무 예쁘죠, 진짜. 이 조명에서 이 분이 저가, 제가 이 조명 지금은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맞아요.
공포영화 된다고 하셨. <laughs>
이번엔 유정신부 같을 거예요. 제가 찍으니까.
아, 이번엔 진화했어.
네. <laughs> 좀 구체적으로.
디테일, 디테일.
예, R, I love you일 건데 이제 R밖에 없네요.
알.
나중에 또 많이 뭐 사게 되면 <laughs> 다 생기겠죠? 아니, 너무 예뻐.
다니, 미쳤다.
금발이 어떻게 이렇게 찰떡이냐? 너무 예뻐요.
단이라서 가능.
그러니까 제가 금발하면 약간 보일 것 같아요.
진짜 그냥 가발을, 진짜 안 어울리는 거 뒤집어 쓰면 가발.
저는 검은색이 좋습니다.
오케이.
자, 바니. Bunny hops, belly flops. 네, 라야 맞춘 것 같은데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모르겠고요.
응? 바보다.
Bunny hops, belly flop.
아, 귀여워. 뭔 뜻인지 알아?
Bunny는 뛰고 belly는 그죠? 아무튼 네, 넘어가죠.
아니, 아니, 살짝 그런, 뭐지?
가자. 헤비. 다 약간 이런 파랑파랑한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엔 보라보라라며.
약간 음,
<laughs> 이번엔 파랑파랑.
네, 약간 은, 은하수 같은 <laughs> 빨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는 빨강빨강인가?
헤이, 어떻게 너무 예뻐.
귀엽다.
이 분위기 어떻게 진짜 항상 저번 편부터 말한 거의 연장선이지만 너무 분위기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잠시만. 자, 어, 약간 순서가 약간 이상해졌지만 아무튼 짠! 항공기 띄워주세요. Thank you. 오. 자, 다시요. <laughs> 오케이.
다시 올라왔어요.
자, down, up.
다운.
자, 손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여기서 고, 개인 공개. 근데 지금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아, 근데 장조개 팔.
오케이. 안녕. 어, 잠시만. 자, 자, 자.
조심조심, 칼이에요, 칼.
어, 진짜 이제 확실히 알아가지고 여기 공개.
과연 이번에는 성공을 할 수 있을지.
한 번에 뜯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 뜯어도 되는 거 맞아요?
저 약간 종이 음질 난 거. 아니, 아니, 근데 괜찮아.
또네? <laughs> 몇 번 하네?
아니, 아니. 오, 잘 뜯어졌죠? 아니죠. 이거 이동을 해줘야죠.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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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지러워. <laughs>
표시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표지부터가 포장마차가 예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칼집 났는지 검사부터 하겠습니다.
없어, 없어, 없어. 완전 깨끗해.
칼집 없습니다.
오케이, 나야.
네, 많이 발전했어요. 제 친구입니다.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어, 아, 저, 잠시만요.
어, 여전히 이탈하는 거는 여전하네요.
어, 뭐야? 잠시만. 어, 뭐야?
제가 뜯어드릴게요.
아, 네, 네.
됐어요, 됐어요. 우와!
너무, 너무 예쁘죠? 표지. 자, 가사집부터. 너무 예쁘다, 가사집. 자, 바니, 하니, 민지, 혜인, 혜리. <laughs> 하니가 체이 아니면 민지, 하니, 다니, 하린, 혜인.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진짜 가사지가 가사지가 아니야. Directed by. 아무튼 모르겠고요. 캐릭터 가사지 가사지
진짜 이 컨셉은 뉴진스밖에 소화를 못할 것 같아.
와이투케 컨셉.
음, 뉴진스니까 이렇게 소화가 가능한 것 같아.
예쁘지? 자, 그러면 가사지는 치워놓고 차도 치워놓고 민지 좋아요.
추월도 치워놓고. 오케이, 이 민지 포카도 제가 세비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찾아갈게요. 전 그러면 신유 포카를, 아니, 한진이 포카를. 민지. 아니, 이 혀, 그니까요.
입술을 깨물고 있네? 아, 입술이란다. 혀를 깨물고 있네?
혀를 깨물고 있어요. 어떡할 거야. 잠시만, 저 이거, 저, 이 다음에 먹을 거 기절할 수도 있어요. 봤거든요, 실루엣을. 이것 때문에 이 버전 산 거거든요.
하나, 하나, 둘, 셋, 셋. 어, 근데 넘어가지 마. <laughs>
어, 진짜 몸이 한, 봐봐요.
얘 진짜로 넘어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폴더 됐어, 폴더.
진짜, 진짜.
<laughs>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핸드폰 가능하겠어.
홀다. 너무 예쁘다. 진짜 실물 웬일이야.
이야, 다니엘 대박이다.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 A가 있네요. A, A, A. 그죠? 어, 잠시만, 민지가 바로 이렇게 넣을게요, 그냥. 그 다음에 다니. 저 진짜 다니엘 이번 그 하우스 히트 앨범 표지가 진짜 무슨 할리우드 고전 스타 같아요.
고생했다.
진짜 무슨 약간 오드리 헵번 시대에 엄청 정성 미인 느낌이라고 너무 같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많이 잘 어울려. 아, 내가 하면 해. 뭘 다 했네.
즐겨, 즐겨.
아니, 민지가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항상
근데 나보다 한국말 잘 쓴다. 글씨 잘 쓴다. 좋겠다.
나보다 나 완전 지렁이 꼬물꼬물이에요.
오케이, 인정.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 선샤인. 아! 해리 너무 예쁘다. 이거 실물, 실물 미쳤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해리. 예인 하드나, 예민 하드나 레이, 예민 하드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편지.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come right now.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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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I just.
후!
이 보시면 그림자 보시면 저 춤추거든요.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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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아무튼
예, 예.
편집되면 헤이니.
나빴어, 나빴어.
Oh my god, 이런 이런 빵빵한 탈모자가 너무 잘.
누가 이렇게 혜인을 예쁘게 낳아주셨어?
어, 우리 엄마, 엄마가 아니 혜인이 엄마, 엄마가.
너희 엄마요?
우와, 뭐야?
플레이리스트.
Man I trust them always. 네, 이건 제가 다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
패스한 거 같아.
<laughs> 아, 제가 영어를 모르는 건 아니고 약간 많이 힘들어가지고, 네. 이 폴드 안경이 진짜 원래 힘들거든요. 약간 잘못하면 엄청 평범해 보일 수 아이템인데 이걸 약간 자신 독창적인 개성으로 살려냈어요. 이 사람 지금 한숨 쉬어요. 버니즈분들! 이 사람 지금 한숨 쉬었어요.
아니, 너무 귀여워서 한숨을 쉰 건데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아, 그래요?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아.
제가 지금 이걸 보고 지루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루할 거면 이걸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보고 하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여러분, 한 번도 안 걸릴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어, 흔들렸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여러분, 이번엔 좀 더 흔들릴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날라갔어요.
<laughs> 이제 입국하는 제 거.
아니, 아니, 아니를 김치고요. 아, 진짜. 아, 자요?
아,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내가 죽으면 한이를 옆에다 보고.
그건 안 될 것 같아. <laughs>
한이판 진짜 너무, 진짜 화장이 엄청 진한, 약간 뮤지컬 배우 같은 화장인데, 이게 좀 너무 잘 어울려요. 그쵸? 진짜 화장도 너무 예쁘고, 화장도 너무 예뻐. Oh my god, adorable. L. 아까는 A였죠?
L, 엘에이?
이번엔 L. 아니, 어, 뉴욕이구나, 그건. 따다단 따다. 그 부르려 했는데. 엘에이. 저 엘에이 하이 먹고 싶어요, 여러분들.
어, always인가?
Always love you. Love me? Thank you. 오케이. 방금 이 사람 엄청 저 한심한 눈으로 쳐다봤어. <laughs> 너무 충격적이야. 너무 예쁘다. 이 카메라. 와, 진짜 언니 어떻게 이 꼴랑지가 매력 포인트죠? 눈은 약간 이거 내려온. 너무 귀여워. 뽀글뽀글해.
내가 저렇게 찍으면 되게 한심한 사람처럼 보일 것 같아.
완전 약간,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그러면요?
<laughs> 아니, 아니, 조금 한심한 건, 조금 한심한 거지 많이 한심한 건 아니에요.
그냥 새로운 문물을 보고 신기해하는 <laughs> 그 시대. <laughs>
<laughs> 포메라니안 같아요. 약간 뭔가, 아닌가? 약간 그 뽀글뽀글한 강아지가 뭐예요? 푸들? 푸들? 맞아요, 푸들 같아요. 이 푸들이 인간가? 들려요?
이거를 이제 알아차리다니 너는 아직 멀었군.
아니요. 지금 알아차는 거 한대요. 따라갈래. Yeah, I'm so yes, mommy.
속에서만 내 아, 아,
바보, 바보, 바보가.
뭐.
미는 언제나 버니즈 I will protect the bunnies. 다니엘 저 지켜주겠대요. 어떡해.
너가 지켜야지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다니엘 저 지켜주겠다.
너가 지켜야지.
아, 다니엘 진짜.
어떻게 다니엘을 앞장세울 수가 있어. 너가 다니엘을 보호해야지 뭐 하는 거야?
진짜 다니엘 진짜. 제가 보호할 거예요. 저희 쌍방 보호라고. 파니카트입니다. 자. 와, 이거 뭔가 잘 어울려요. 와, 혜린 이번에 진짜 미쳤다. 혜린 너무 예쁜데요? 혜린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너무 예쁘다. 포인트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처음 봤어. 저 고양이가, 아니, 이번에 약간 고양이보다 약간 구미호가 됐어요, 여러분들. 혜린이가 약간 이번 앨범 받치면서 약간 구미호가 되어 나타났어요. 혜린이. 오늘 흰색. 흰색이에요. 옷이 흰색. 혜린이. 어, 약간 뭔가 너무 좋아요. 힙해요, 힙.
에이요.
에이요.
아,
오늘 고생해서 잠들기 전 좋은 날 하루 듣고 자기. 오늘 고생했다. 나 시험 보라 진짜 고생했어. 혜린아. 나, 나 사실 시험 망쳤는데 너희들 때문에 힘난다. 아무튼 자, 그러면 슬리브가 이제부터 이 슬리브는 제 겁니다.
슬리브 끼우셔야죠. 음, 아니에요?
진짜 좀 노하우를 터득해가지고 진짜 여러분 이거 일 단 영상, 영상이랑 비교하면서 보셔야 돼요. 멈춰, 멈췄어가지고. 짠! 다 있는 종류. 자, 돌릴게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진짜 예쁘죠? 저 진짜, 진짜 모으느라고 정말 큰 수고를 드렸습니다.
큰 돈 해드려.
맞아요. 특히 이 포카. 일본 위버스. Japan, 위버스 Japan 거예요.
조조조존.
위버스 Japan.
조조조존.
제가 좋아하는 포카, 신포카! 여기는, 여기는 버니즈 클럽 일기 포카를 샀거든요.
최애, 최애 포카.
넣을 거고요. 아, 요것도 이제 응원봉 포카 넣을 거고요. 다 계획이 있어요. 아, 좀, 보, 아니, 너무 자연스럽게 넘겼네요.
이건 뭐예요? 아, 가사지 넣은 거예요?
가사지요. 네. 세트가 있는데 그걸 못 구해가지고.
음.
블루북 포카. 네, 블루북.
이렇게 보면 예쁘다고.
여기도 이거랑 똑같은 세트 하나 올 거여서 해놨고요. 여기 이천이십삼 년 시즌, 시즌 같아요.
올포카가 많네요.
맞아요. 여기 다 와야 돼요. 여기 여섯 개. 이 시즌 그리팅인데 하나를 구매자분이, 아니 구매자분이, <laughs> 판매자분이 하나를 이미 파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남은 거랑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는 비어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그 덤으로 주신 건데 키링 같은 종이 키링 같은 거예요. 아니 키링. 여기 올 거고요. 그리고 이거 이 페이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페이지예요. 여기 세트, 세트를 다 맞춰놨어요.
저도 언젠간 이렇게 할 수 있게 되겠죠?
당연하죠. 자, 여기 이천이십사 년식은 제가 이 포카, 이 포카 구하는 진짜 어려웠습니다. 매물 나오자마자 금방금방 빠지더라고요. 아주 다 여기도 이 리본 포카도 귀엽죠? 엉리본. 여긴 세트인데 하나 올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세트.
이렇게 많네요.
턱 개고 있는 걸로 올 건데 많이 한 열일곱 개 왔나?
몇 개를 미치셨군요.
여기는 와 이거 진짜 어려웠어요. 이거만 한 이만 원인 것 같은데? 이만 원 이상인 것 같은데? 팝업 포카요.
놀라면은 이거부터 바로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생기를 유지할 수 있어요.
아, 이거 팔면서.
팔아서라든지 아니면 보습 봐서라든지. 근데 제가 사자마자 시세가 뚝 떨어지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 어떤 분이 막 하나에 막 천오백 원씩 파시는데 제가 이거 한 사천 원, 오천 원 주고 샀거든요. 한 장에. 진짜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여기는 이거 이것도 파워 포카. 근데 이거 두 개 받은 거고요. 아, 받은 게 아니라 구매했는데? 네. 세트 구매했는데 이거고요. 여기는 시그인데 이거는 증사, 증사.
음.
증사고 이거는 이어북인데 두 개 와야 돼요.
오케이.
여기는 이천이십사 년 시그 세트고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네 개 팝업 포카 시켰어요. 분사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네 맞아요.
언젠간 오겠죠.
이제
몇 장을 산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끼워 만드는
나 네 거 속도만 만져봐도 돼? 오, 그렇네.
그치?
재질이 다르다.
이거는 시그 나온 거, 이 팝업 포카. 민지,
음.
해리, 민지 이 포카 너무 예뻐요. 진짜 포카 너무 잘 예뻐요. 그래서 지금 도망다녔어요, 포카를.
이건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아! 아! 아유, 여러분들 구해줘요. 살려줘요. 이 사람이 저 찾아해. 진짜 이 포카 너무 잘 나왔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거도 괜찮, 이게 제일 좋아요.
제일 쉽다고?
아, 제일 좋아요.
음, 좋다.
음. 제가 슬리브 없어서 이걸 반짝이 슬리브를 넣었거든요. 잠시. 다니. 예쁘죠? 음, 끈다. 이 헤이리 포카 너무 예뻐요. 이거 클로즈업 했어요. 예쁘지? 자, 어. 저 이거 이천이십사 시즌 이거 민지, 민지 이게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건 내가 리드, 리드까지. 아, 원래 아까운데? 쟤 진짜.
그리고 민지,
진짜.
해린, 해린,
이랑 상관없는 거는 알고.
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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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혜인이 우리 다들 잘 보시고 있죠?
이거는 오늘 뭔가 나 살짝 운이 좋은 듯?
일단 여기 엘프입니다.
원인이가 그러니까 원영이 일단 이따가 다른 거는 부서져서
막 예전에 선물 받은 거. 이거는 세트가 좀 안 맞긴 하지만 엘프. 그리고 여기는 산 거, 이건 샀고요. 이거는 뽑은 거. 이거는 세트.
그냥 수분 조명이 너무 예뻐서 존나 예뻐.
이제 제가 아는 포카들이 몇 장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야, 이거 차인다의 포카
그쵸? 저 보셨죠 이제?
네.
혜린이, 혜린이.
너
여기도 정, 정리해야겠어.
헌터, 아인터.
음, 그러면
원터가 <laughs> 내가 옛날에 원터가 불러가지고 그게 기억나. 근데 나 이제 포카 좀 놓고 가야
잠시만요.
이거는 응? Oh my god.
Oh my. 오, 하니한테서 빛이 나. 어, 야, 이거 괜찮다.
어?
플래시가 다시 없어졌어요.
우와. 벌써 세 번째. 내, 내 통장, 통장이 통장이 되어가고 있는 거.
내 눈. 내 눈. 네 통장이 통장이 될 동안 이걸 이제 알다니.
라이나. 라이나, 라이나.
안 보여. 내려와, 내려와. 좀만 내려. 됐다. 이렇게 하면 되지.
잠시만요. 알았어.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 아, 내 종아리.
괜찮아, 괜찮아. 내 종아리 아니야. <laughs> 진짜. 어, 한 번 찍혔어. 고수야, 고수, 이제. 심지어 흠집도 없어. 아주 그냥.
하지만 아직 카메라는 못 찾죠.
끝 다 줄임.
이제 카메라 찾는 법도 알아보자.
근데, 어, 깔끔. 어, 거기서 심플한 거. 여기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그려.
민지. 어, 잠시만. 아, 아, 이거를. 세트예요. 여기 한번 클로즈업 해주세요. 세트, 제가 일부러 이거 골랐어요. 세트.
음.
이, 이 세트가 없었거든요. 이 세트네, 이 세트네, 이 세트, 이 세트네. 여기 세트.
어?
이거, 이거, 너무 예뻐요.
아니면은 우리 오늘 산 포카 이번에도 한번 쫙 따라서 이.
네? Oh my god. Okay, let's go.
오케이, let's go.
Really?
음.
Okay, 다리.
근데 우리 좀 빨리빨리 해야 돼.
We got the carrot tingle. Yummy, yummy. 해린이. Perfect. 강고양이 씨. 재미없어지. 재미없어, 아저씨.
하이민. 아, 에리얼 같아. 입술 안 깨물고 있는 럭키걸. 어, 민지. 초록색. 어, 초록색 잘 어울린다.
민지. 민지 이제 뿔테 안경끼리 놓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오늘 엄청난 대박 사실 하나 알려줄까요? 오늘 따뜻 완전 파고 왔어요. 어쩌면 이게 놀라운 사실이. 하니, 하니, 귀여워. 아, 저 개인적으로 근데, 아, 저 근데 사실 걸보다 별로 안 좋아하긴 해.
떨림 지는 우리 있어.
진짜 한이라서, 이제. 에이. 다니.
이곳에서
뽀글뽀글. 헉! 귀 너무 귀엽다. 딸기잼? 얼마이잼? 얼마이잼? 마이잼? 딸기잼이야. 다니가 딸기잼이란 딸기잼인 것이요.
We don't know how we stop, yeah.
버니즈, 코코넛 좋아해?
언제든 내가
좋아요. 사랑해.
여기 네가 있어.
해미. Lucky boy, lucky girl, lucky boy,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살려.
자, 이게 How Sweet.
어, 다, 다 될 것 같아.
이것도 How Sweet. 그 다음에 이게 Supernatural.
아, 근데 나 진짜 하나씩 말고 Supernatural 갑자기 후회하네. Supernatural 더 예뻐. 이 민지가 너무 예뻐.
자, 음, 이번에도 <laughs> 뉴진스를 보면서
내 입술이 봐봐. 아, 죽었다.
몰라, 엄청 많을 것
양념
응. 아니야, 시야. 노래 몰라.
뭔가 근데 약간,
그, 이기에 이렇게 올렸네.
약간 뭔가 이번 포카드 약간 좀 옛날 느낌 난다.
어, 맞아, 맞아.
약간 레트로 느낌 나.
어, 맛있어.
음.
세트 포카. 다 세트.
누가 더 잘하네.
아, 다 정리 어떻게 하냐?
응, 짜증나.
어, 눈앞이 깜깜해지는구만.
이거 못하게
그냥 사진 찍는
내가 찍어서 보내줄게.
그러니까 아까 그 주문에 잘 하는 거 응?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왜?
설탕이잖아.
뭔데, 뭔데? 아, 미친년.
나 이제 알아.
응.
아, Supernatural 진짜 예쁜 것 같아.
노래 뭔지
노래
나는 Supernatural 하나 더 살 거야.
아, 뭐야, 왜 다니엘 먼저 나오네.
노래 노래 잘 있는 거잖아.
노아, 노아.
여기까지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혜니 어디 갔어?
백상군 이라는 거야.
아니,
응.
혜니 너무 귀엽다.
백상금 올라가면 사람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또 뜯어야 돼? 어. 이렇게 놔.
아, 이게 정녕 앨범 세 개 분량이 맞는 것인가?
나는 이렇게 뜯어야
어, 근데 진짜 슈퍼매치 너무 예쁘다. 나 한 슈퍼매치 하나 더 살까? 아니, 진정해. 진정, 진정해, 진정해.
진정, 진정.
진정해.
내가 말릴 정도면 이건 아니다는, 아니라는 거야.
아, 슈퍼내추럴 진짜 예쁜데? 어떻게 그런 일이? 아니, 나와야 돼요.
색깔 앨범을 뜯어도 몇 페이지인 거야?
아니야.
한 육십사. 아니, 근데 만 육천오백 원 왜 이렇게 비싸? 아, 몰라, 몰라, 브랜드가 더 비싸.
음, 안녕.
아니,